오늘 말씀 속 주인공은 예수 믿는 사람들을 잡아 가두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주님은 그를 택한 나의 그릇이라고 부르셨습니다. 사울은 예수님을 박해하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아나니아라는 제자에게 말씀하십니다. 가라, 그는 이방인과 왕들과 이스라엘 자손 앞에 내 이름을 전하기 위해 택한 그릇이다. 아나니아는 사울을 만나는 것이 두려웠지만 순종해서 사울에게 가서 안수합니다. 그 순간 감겨있던 사울의 눈에서 비늘 같은 것이 벗겨지고 다시 보게 됩니다. 그리고 그는 즉시 세례를 받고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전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은 과거의 실패와 죄까지도 복음의 도구로 사용하시는 분이십니다. 주님은 사울을 버려야 할 원수로 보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그의 열정, 지식, 리더십을 복음의 도구로 바꾸어 쓰셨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사람을 과거로 평가하지 않으십니다. 그분은 그 사람 안에 숨겨진 가능성과 미래를 보고 부르십니다. 그 사람이 바로 오늘 말씀을 듣는 당신입니다. 부르심은 때로는 광야 같은 훈련과 고난을 동반하지만 그 과정을 통해 하나님은 그릇을 단단히 빚으십니다. 우리의 과거가 아무리 어둡더라도 주님의 손에 붙들리면 그 과거마저 복음을 위한 증거로 변합니다. 사울은 즉시 세례를 받고 예수님을 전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은 변화를 시작하시는 분이지만 그 일은 순종하는 사람을 통해 완성해 가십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에 순종할 수 있는 용기와 결단이 이루어지길 소망합니다. 주님, 제 과거의 연약함과 잘못까지도 주님의 영광을 위해 사용하신다고 하시니 감사합니다. 사울이 담대하게 변했던 것처럼 저도 오늘부터 복음을 전하는 그릇으로 살겠습니다. 두려움 대신 순종으로, 판단 대신 사랑으로 제 삶을 주님의 손에 올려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